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믿고 탈 수 있는 차들만 소개해드리는 믿고 타는 중고차의 성준남 전무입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제네시스 G80 삼 점 팔 사륜 파이니스트 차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팔 년도 구월에 최초 등록된 이천십팔 년도 모델 차량이고요. 현재 주행거리가 팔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 뛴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미세누유, 오일 한 방울 새지 않는 성능 올량호 맡은 차량이고요. 신차 출고가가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풀 옵션인 칠천사백이십일만 원짜리 차량입니다. 그럼 이 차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80 차량 넘버 오공팔사 전화 주셔가지고 오공팔사 문의 주시면 되고요. 전방 보시면 전방 카메라에 센스팩, 제네시스 센스팩 장착되어 있고요. 색상을 보시면 검정색이 아닌 탠브라운 색깔, 환한 데서 보시면 브라운 색깔이고요. 저녁에 보시면 검정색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입고된 상태에서 유리막까지 올린 상태고요. 차량 상태 아주 컨디션 좋습니다. 그리고 휠 네 짝 다 복원된 상태고 타이어 마모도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상태고요. 옆모습 보시면 문콕 전혀 없는 상태고, 지붕을 보시면 추가 옵션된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 상태 컨디션 아주 좋고요. 이쪽을 보시면 고스트 도어까지. 제네시스 G80 삼 점 팔 사륜 파이니스트 차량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스마트 전동 트렁크, 트렁크 상태 내부 청결하고요. 안쪽을 보시면 침수 흔적 전혀 없습니다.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측면 쪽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조수석 측면 쪽도 문콕 전혀 없는 상태고요. 먼 거리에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유리막까지 올린 상태여서 차량 상태 아주 좋습니다.
네, 이 차량의 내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장 탠브라운 색깔에 내부는 베이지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전동 커튼, 그리고 이 열 시트 보시면 사용 흔적이 하나도 없는 완전 깨끗한 상태입니다. 이 열 후석 모니터까지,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열선 시트, 통풍 시트까지 모든 기능이 자, 작동 잘 되고요. 일 열을 보시면 차량 상태 아주 좋습니다. 팔만 팔천사백 킬로미터 정도 뛴 차량입니다. Around view 작동 잘 되고요. 키 두 개 보이시죠? 무선 충전기까지. 이쪽을 보시면 파노라마 썬루프 천장 아주 깨끗한 상태입니다. 네, 오늘 보여드린 차량 제네시스 G80 삼 점 팔 사륜 파이니스트 차량을 보여드렸는데요. 이 차량은 이천십팔 년도 구월에 최초 등록된 이천십팔 년도 모델 차량이고요. 현재 주행거리가 팔만 팔천 정도 뛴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미세누유, 오일 한 방울 새지 않는 성능 올량호 맡은 차량이고요. 풀옵션인 이 차량 썬루프까지 낀 신차 출고가가 칠천사백이십일만 원. 제가 오늘 판매하는 금액은 이천구백팔십만 원입니다. 믿고 타는 중고차는 제가 직접 매입해서 판매하는 차들만 영상에 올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믿고 타는 중고차의 성준남 전무였습니다. 감사합니다.